저는 컬러링을 한다면 그 유명한, 그 시기에 유명한 저는 OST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선희 선배님의 그대 손 놓아요.
음. OST 좋죠. 네. 음. 근데 손 놓아요.
네, 요즘에 이제 막을 내린 드라마의 OST인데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이 안아주던 그대 품속에서 터져오는 눈을 욱 참죠. 내 세상을 온통 물들어버린 그대 손 놓아요.
지금 화면만 보면 거의 게임하는 친구 같잖아요.
어,
이런 텀 결승전 마지막에서 불렀던 노래인데요.
야, 음,
The Rose라는 노래가 피아노 반주랑 했을 때 굉장히 잔잔하면서 또 따뜻하게 또 이렇게 저희가 했던 이제 그런 오케스트라 반주와는 조금 또 다른 매력이 있을 것 같아서 The Rose라는 노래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The Rose. 네.
어디서 보자. <clears throat> Is the heart afraid of breaking that never learns to dance? Is the dream afraid of waking that never takes the chance? Is the one who won't be taken, who cannot seem to give. 네, 이런 노래.
어, 아, 사랑의 노래 좋죠.
라포엠의 사랑의 노래. 사랑의 노래를 했는데 이게 잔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간은 말이 없이 떠나고 차가운 겨울바람 불어와도. 저는 아주 완벽한 노래를, 네, 아주 유명했던 명곡이죠.
완벽해요. 음.
One Way Ticket.
<laughs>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오, 너무 길어. One way ticket to the blue. Choo choo train, chucking down the track. Gonna take it on and never turn it back. Ooh, ooh. Got a one way ticket to the blue.
혼자 파티하면 또 되게 외로울 거니까 저는 위로의 곡을 한 개 준비를 했습니다.
음.
마이클 잭슨의 You Are Not Alone.
아, 이거 더 슬퍼.
You are not alone. I am here with you. Though we far apart, you're always in my heart. You are not alone.
성훈 씨부터?
네네.
네.
오, 여러분, 여기 있구나.
하트.
여러분, 행복한 해피 발렌타인데이 보내시고요. 초콜릿 많이 드시고 치카치카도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아우, 치카.
네. 혹시라도 오늘 초콜릿을 만들어서 사랑을 표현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 모든 분들 사랑이 이루어지시기를 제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달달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모두들 점심도 맛있게 드셨으면 저녁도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